안녕하세요. 카터뷰 튜닝 끝판왕의 이아나입니다. 삐까! 자, 오늘은 벨로스터입니다. 일 점 육 터보고요. 이천십육 년형 일 점 오 세대 차량입니다. 이 차량을 차주분은 천만 원에 샀어요. 그래서 튜닝 비용을 이천만 원을 썼죠. 삼천만 원짜리 벨로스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원래 차주분은 뭘 타셨냐면 벨로스터를 탔어요. 그러다가 이아나TV 튜닝 끝판왕에서 여러분 혹시 기억나요? 형광색 젠쿱? 형광색 젠쿱을 봤는데 너무 예쁜 거예요. 그래서 그걸 삽니다. 그랬는데 여자친구가 어? 젠쿱 너무 좋아. 그래서 그 차를 여자친구가 탑니다. 어, 여자친구 왈 젠쿱이 운전하기에 제일 편하다고. 그래서 차주분은 다시 만족도가 높았던 벨로스터를 구입해서 튜닝 비용 이천만 원 뿌악! 어, 그러니까 차주분이 차를 엄청 좋아하시는 분이에요. 그리고 여자친구도 차를 좋아하기 때문에 이 두 사람의 애정전선은 아무 문제가 없다. 부럽다. <laughs> 자, 이 차량은 원래 빨간색으로 wrapping이 되어 있던 차량이었어요. 그리고 원래 색깔은 wrapping 전에는 요 쥐색, 쥐색 보이시죠? 도장색. 차주분이 직접 빨간 wrapping을 뜯어내요. 그리고 나서 앞에다가는 이제 뭘 했느냐? 도색과 wrapping을 요렇게 해서 앞쪽을 꾸몄죠. 어, 특히 여기 보면은 여섯 개의 구멍이 뚫려있는 육구 카본 보닛 보일 거예요. 어, 요것도 이제 wrapping으로 요렇게 해서 꾸며놓은 거예요. 자, 그리고 제이 커스텀 front lip dam도 wrapping을 해서 꾸며놨고요. 특히 요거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카본 중에서도 왜 람보르기니 실내에서 몇 번 봤어요. forged bonnet wrapping을 해놨다는 거 참고하시면 됩니다. 자, 엔진룸 열게 되면 에이치케이에스 blow valve와 에이치케이에스 흡기를 해놨습니다. blow valve가 또 달려 있으니까 또 배기음 궁금하실 텐데요. 일단 배기음 듣고 오시죠. 참고로 배기는 custom입니다. 자, 이 차량 오, 이렇게 낮아가지고 방지턱 어떻게 넘어요 하실까봐 이거부터 먼저 보여드릴게요. 에어포스, 에어서스 투 채널로 달았거든요. 에어서스 보고 오시죠. 뿅!
마이스터 십팔 인치 휠 달아놨고요. 그리고 오버펜더는 커스텀으로 단 데다가 어, 마지오라 특수 도장을 했어요. 이게 카멜레온 색깔로 요렇게 해가지고 옆쪽에다가 요렇게 사이드까지 연결을 해놔서 얘가 보면 이 회색이 원래 색깔이고 이 빨간색이 wrapping 색깔, 그리고 요렇게 도장 색깔, 요렇게 해서 세 가지 색을 어울리게 맞춰놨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사실 저는 이렇게 색상 맞추는 게 제 개인적으로는 되게 힘들어요. 아시는 분은 알아요. 옷 색깔 맞추는 것도 진짜 매번 스트레스거든요. 어, 그래서 제가 택한 방법은 뭐다? 차하고 옷 색깔을 맞춘다. 혹은 포인트 색깔은 딱 하나만. 오늘도 잘 보면 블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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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블랙에다가 포인트 핑크 하나만 딱. <laughs> 왜냐면 저는 친구들하고 만날 때 친구들이 진짜 어 어디로 오고 몇 시에 오고 그다음 맨 마지막에 한마디예요. 까만 옷 입고 와. 제가 옛날에도 유명했어요. 막 보라색 치마에 연두색 블라우스 입고 막 이런 거. 그래서 친구들이 되게 싫어해가지고 막 강남역에서 너만 보인다. 뭐 그다음에 패션 테러리스트 이하나와 함께하고 계십니다. 뒤쪽으로 가시죠. 뿅. 뒤쪽으로 왔습니다. 우리 차주분도 동호회 활동 열심히 하거든요. 언더스트릿 동호회인데요. 우리 동호회 활동하시는 분들은 요거 필요합니다. 밥상 밥상 필요해요. 씨제이 지티 wing real carbon으로 달아놨고요. 그리고 요쪽에도 윙. 우리 차주분이 색깔 조합을 굉장히 여러 개를 했어요. 어, 화이트로 요렇게 달아놓은 것도 특징입니다. 자, 여기 뒷유리에 스티커는 이거 뭐예요? 라고 물어봤는데 차주분께서 전 차주가 한 거라 모르겠다고. 아, 근데 스티커 되게 멋있다. 어, 그래서 저 스티커가 약간 탐나기는 합니다. 자, 그리고 아래쪽으로 보면은 배기, 아우, 똥꼬가 그냥 엄청 커요. 그리고 그 밑으로는 립이 있는데, 어, 이거 벨로스터 타시는 분들이 좀 많이 하시는 거더라고요. 요것도 해서 뒷모습을 요렇게 완성을 시켜놨습니다. 자, 여러분은 지금 벨로스터 일 점 육 터보고요. 천만 원에 사서 이천만 원 투자한 차량 보고 계십니다. 아, 근데 이거 딱 타고 여자친구 젠쿱 형광색 타고 둘이 이렇게 싹 달리면 데이트할 맛 나겠다. 알죠? 차쟁이들은 차 합쳐서 타는 거 아닙니다. 데이트를 할 때도 각자 한 대씩. 아우, 바람직해. 실내로 왔습니다. 실내에도 엄청 컬러풀한데 그 전에 먼저 차키 얘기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어디서 많이 본 키 아니에요? 요 위에 거는 코나 N 아이언맨 키, 그리고 아래 거는 벨로스터 N 키에다가 이십사 케이 도금을 해놨어요. 진짜 특이하죠? 스마트 키 이식 작업을 해놨습니다. 여러분, 벨로스터에서 시동 버튼 찾으셨어요? 여기 있더라고요. 어, 기어 노브 바로 위에. 그리고 기어 노브도 네가 왜 거기서 나와, 벨로스터 N 딱 달아놨습니다. 자, 도어 트림과 천장은요, 엠보싱 작업을 해놨어요. 이게 보기에도 너무 예쁘지만 어, 약간의 그 소음도 약간 먹어주는 요런 효과도 같이 있습니다. 그리고 터보와 에어서스 게이지 옆에 달려 있습니다.
실내도 참 많이 꾸몄고요. 차주가 차 참 재미있게 탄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약간 막 여친이랑 이렇게 이 차랑 젠쿱이랑 달리면서 데이트하는 거 상상하니까 되게 부럽기도 하고 좋다.
자랑하고 싶은 거 있으면 얼마든지 해. 난 괜찮아. 왜냐면 난 부럽지가 않아. 한 개도 부럽지가 않아.
이게 연애라는 게 서로 마주보는 게 아니라 같은 곳을 함께 바라볼 때 좀 오래 간다고 하더라고요. 좋아하는 거를 함께하는 여자친구가 있다는 거는 참 부러운 일이기도 하고, 날 더운데 좀 어, 각자 자기 차 타고 다니세요.
난 부럽지가 않아.
더운데 자꾸 이렇게 붙어 다니지들 마요.
한 개도 부럽지가 않아.
네, 여러분 정확합니다. 노처녀 히스테리 맞아요. 어, 그냥 인정하기로 했어요. 마음 편하게. <laughs> 자, 우리 차주분께는 어떤 선물 드릴 거냐면요. 뿅! 사실 저도 되게 유용하게 쓰고 있어요. 그냥 요리할 때 렌지 후드에 딱 붙여가지고서는 그냥 음악 듣기도 하고요. 현관문에다 붙여놔서 좋기도 하고요. 그리고 차 튜닝할 때 차 철판 부분에다 붙여놓고 영상 보면서 하기도 너무너무 좋습니다. 우리 차주분께는 피톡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차도 튜닝 끝판왕 될 수 있습니다. 카톡 seulbann으로 연락 주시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정말 영상 찍는다고 많은 분들이 모여주셨나요? 우리 언더스트릿 동호회 항상 안전운전 하시고요. 날씨 더운데 고생하지 말라고 장소 제공해주신 포포랩 고맙습니다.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여러분 안녕. 뿅! 요즘 기초 화장품 뭐 쓰세요? 이아나는 아토난다를 씁니다. 유기농 rose soothing 토너로 민감하고 예민한 피부를 진정시키고요. 유기농 rose soothing 젤로 건조하고 예민한 피부에 수분을 공급합니다. 국제 특허 기술로 아로마 오일 성분을 그대로 담고 있고요. 특히 여드름균 향균력이 구십구 점 구 퍼센트니까 이아나가 추천하는 아토난다. 저 이아나는 이아나티비가 있는 자랑스러운 용인의 국내 기업 주식회사 에드홈을 응원합니다. 화이팅!